오우, freeze를 정말 기가 막히게 하네요. 정말 오리지널 영상인데 루나틱이 지금 고중력 elbow spin, 이 영상을 진짜 나오면 대장이 초토화되는 영상이 많은데 그중 이걸 하나로 뽑겠습니다. Freeze. 안녕하세요, 맥댐플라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역대급 비보이 기술 top5 제3탄 1탄, 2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보는 걸 꼭 추천드리고, 정말 한국에는 어마무시하게 진짜 기술을 잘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영상을 보시고 추천해줄 비보이 있으면 꼭 댓글로 추천 좀 해주세요. 그럼 역대급 비보이 기술 제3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Let's go! Top5 첫 번째 영상, 비보이 매드문. 요즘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하다는 비보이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중 이 무브를 정말 맛깔나게 하는 비보이 매드문. 네, 스타일도 에너지가 넘치고 일단 자기 자신만의 독창적인 동작을 만들어서 배틀에 항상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부천에서 열리는 BBIC 비보이 세계대회입니다. 여기서 비보이 매드문의 1대1 배틀 현장입니다. 변형 토마스의 air track, 자기만의 길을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Shoulder spin, 그 다음에 suicide. 이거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쉬워 보이지도 않지만 따라하면 절대 안됩니다. 독창적인 스타일로 배틀을 하고 있는 비보이 매드문. 네, 이 영상도 BBIC. 네, 바로 테크닉 변형 토마스의 air track. 네, 테크닉도 잘하고 스타일도 잘하는 비보이 중 한 명이죠. Suicide 또 한 번, 아우, 연속으로 두 번 했네요. 네, 워낙 또 스타일도 통통 튀고 에너지도 넘치고 해서 비보이 매드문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비보이 돌, MB크루를 대표하는 비보이 중에 한 명이죠. 네, 이 영상은 프리스타일 세션 같은데, 네, 비보이 돌은 자신만의 시그니처가 엄청 강한 게 있고, 이런 플로어 동작이 정말 일품이고, 오, 그리고 일단은 chair freeze를 정말 잘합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네, 비보이 돌 일단 키도 크고 얼굴도 엄청 잘생겨서 인기도 많고요. 오, 특히 chair freeze가 나오겠죠? 자, chair! 오, 뺏었습니다. 네, 부천에서 열렸던 밤잼 대회인데 여기에서 chair를 하고 끝나지 않고 비보이 돌의 특기인 이거를 chair turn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네, 그 다음에 chair spin, 비보이 돌의 시그니처. 오호. 이번 영상, 네, 팀 코리아 여기서 루틴 중에 이제 비보이 돌의 오 hello 한 다음에 chair turn, 여기서 chair turn에 이어 chair spin 다 뒤집어지네요. 네, 우리 한국 비보이들이 지금 같은 팀이어서 연합으로 나간 대회입니다. 스타일도 워낙에 좋아서 지금 계속 이어나가는 비보이 돌. 네, 가장 여기서 대박을 터뜨렸던 대회입니다. 여기서 chair 한 다음에 바로 chair turn 한 후에 오, chair spin, 대회장을 초토화로 만드는 비보이 돌. 네, 루나틱의 air trick입니다.
루나틱의 freeze를 보면 깜짝 놀라죠. 어우, 테크닉도 잘하는 비보이 루나틱. 루나틱의 시그니처 천국의 계단이라는 moving을 보여주고 있죠. 어우, 역시 상남자 move. 어우, 2000까지. 비보이 루나틱은 힘이 정말 넘치는 비보이죠. Freeze가 특기인데 freeze도 엄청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비보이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도 루나틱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봐주세요. 빵! 에너지 엄청 넘치고 에너지가 죽지가 않네요. Freeze! 오! 이거 이름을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대박이네요. 네, 루틴 중에 이제 비보이 루나틱. 루나틱이 지금 무중력 elbow spin. 이 영상을 진짜 나오면 대장이 초토화되는 영상이 많은데 그중 이걸 하나로 뽑겠습니다. Freeze! 오, 비보이 루. 정말 변칙적인 기술을 많이 하는 비보이 루. 어우, 핵폭탄 같은 move라고들 비보이들이 말합니다. 네, 이 영상은 정말 유명해진 영상인데 여기서 이제 루가 같은 팀 멤버랑 루틴 하는 도중에 음악을 빵! 기가 막히게 초토화를 시키네요. 개인적으로 비보이 루의 푸덤이나 이런 기술들을 조금 좋아하는 편인데 진짜 변칙적인 기술이어서 얼로 튈지 모르는 move입니다. 시그니처가 워낙에 또 많고 비보이 루의 백스핀. 오. 비보이 루는 한 방짜리가 있어서 분위기를 확 끌어당기는 게 있습니다. 뭔가 아주 무서운 비보이 중에 하나고 사람들이 뭐 아니면 도라고 하는데 일단은 잘하는 비보이입니다.
오, 끝까지 하네요. 네, 여기도 이제 BBIC 부천에서 열린 세계대회. 여기서 루의, 오, 이거 무슨 무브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정말 변칙적이어서 루만의 스타일로라고 네, 얘기하고 싶네요. 이때 상대가 레드불 올스타 중에 한국 멤버인 비보이 홍텐이 있는데 이때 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홍텐이. 오, 루의 변칙적인 headspin. 아, 이래서 이런 무브들이 무섭네요. 마지막으로 예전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던 비보이 중 한 명이죠. 비보이 다크니스. 네, 이 영상을 갖고 있다가 제가 여기 영상을 넣었는데 정말 네, 멋있습니다. 손가락을 잘 보세요. 네, 이 영상 너무 오, 네, 구경하고 있던 사람이 어떤 사람이 미친 새끼라고 하는데 오우, 프리즈를 정말 기가 막히게 하네요. 정말 오래 지난 영상인데 다크니스 형님 예전 갬블러 크루로 활동하다가 지금은 아닙니다. 네, 다크니스 형님의 사이드 한 다음에 프리즈. 여기에서 세계 최초로 one hand standing이라는 한 손 들기. 네, 여기서 음악 들어주시면 됩니다. 음악을 아우, 이렇게 기가 막히게 맞추네요. 네, 공연 중에 지금 one hand standing 한 팔로 지금 서 있는 겁니다. 오, 장난 아니죠? 어우, 힘이 장사입니다. 오, 프리즈. 아우, 힘이 장사입니다. 이거 보고 저 영상 깜짝 놀랐습니다. 오. 네, 마지막으로 네, 다크니스 형님의 이게 미국에서 한 대회인 것 같은데 네, 무브를 음악을 맞추는데 이게 진짜 보시면 알 겁니다. 음악을 잘 듣고 다크니스 형님의 무브를 한번 봐주세요. 음악 맞추기! 오.
네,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한국에는 정말 괴물 같은 비보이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 괴물 같은 비보이 꼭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그럼 역대급 비보이 기술 top5 4탄도 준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